안녕하세요. 깨끗한 책상과 의자를 발명하게 된, 발명하고 발표하게 된 신천중학교 양기연입니다. 먼저 제작 동기에는 평소 엄마나 선생님께서 책가방을 잘 걸어놓으라고 하십니다. 그러나 가방을 교실 바닥에 놓거나 걸어도 어느 순간 떨어져서 정돈이 잘 안되고 바닥에 닿아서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또 교실 바닥에 책가방이 닿아 가방 밑바닥이 더러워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서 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의자에 걸어놓은 자켓도 뒷친구가 발로 차면은 발자국이 묻거나 오염물질이 묻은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신경이 쓰여서 한번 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내용 및 특징. 책상 다리 하부에 가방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판을 만들어 평소에는 접어놓았다가 가방을 걸 때 잡아당겨서 가방을 걸고 가방의 바닥이 닿지 않도록 판 하부에 받침대를 만들어서 바닥과 닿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 의자 옷걸이는 등받이 부분에 접이식 옷걸이를 부착하여 옷이 미끄러져 떨어지지 않게 하고 책상과 같은 방식으로 받침대를 당겨서 옷을 넣어 발에 걸리지 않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. 제작 및 스케치. 제작 및 스케치를 공책에다 해서, 해서 붙였는데요. 공책에다가 많은 아이디어를 썼으나 최종적으로 세 개를 뽑아서 서랍 형식과 판을 붙이는 형식과 그물 형식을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생각을 하고 연구한 결과 판 형식이 가장 나아서 판 형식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 도면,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판을 접어서 책상 옆에 붙이면은 책상이 깔끔하고 되게 안정적으로 변합니다. 사용할 때는 판을 열어서 걸림쇠가 걸리게 되고 딱 걸리게 되면 그 공간이 생겨서 가방을 넣고 걸면 밑에 판 하부에는 가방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바닥과 닿지 않아 오염물질이 묻지 않습니다. 그 원래 의자는 펼치는 방식으로 하려고 했으나 펼치는 방식은 공간이 너무 크게 들어서 넣었다 뺐다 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. 그 제작 과정, 재단과 자르기, 붙이기 등을 했는데요. 이 과정에서 의자와 책상은 철을 이용하는데 제작하는 과정에서는 철을 이용하기가 쉽지 않아서 나무로 변경을 하여서 했습니다. 그 아크릴판도 사용을 하였는데요. 아크릴판은 다른 재질로 변경 가능하나 보여주기 위해서, 보여줄 때 쉽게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.
그 일 차 책상 완성품을 보시면 가방이 좀 많이 기울어져 있는데요. 이것이 좀 사용하기에 불편해서 각도를 조정하여서 이 차로 완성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펼칠 때 공간이 너무 커서 그것도 조정하게 되었고요. 의자의 뒤쪽에 보면 받침대가 있는데 그것도 그 각도가 맞지 않아서 옷을 보호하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각도를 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용 방법에는 먼저 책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책상을 보시면은 이 옆에 깔끔하게 붙여 있는데 이것을 열면은 원래 이게 걸림쇠여야 되는데 사용할 때 여기 부착하기가 쉽지 않아서 체인으로 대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가방을 넣을 때 가방을 넣어서 걸어두면 이 밑바닥과 닿지 않아서 친구들이 버려놓은 휴지나 뭐 물 등에 오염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쉽게 떨어져, 이 거, 거리에서 떨어져도 이 거리에서 떨어져도 이 판 밑이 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안전하게 거-, 잘 걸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의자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두고, 접어두었다가 사용할 때는 펴고 열어서 하는데, 이때 이 여는 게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게 빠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래 걸림쇠가 있어야 하나 체인으로 대체를 했습니다. 그 옷을 걸면은 이게 옷걸이 형식이라서 이쪽이 빠져도 아까 열어놓은 것 때문에 떨어지지 않고, 뒤에서 친구가 차도, 차도 이 판을 차기 때문에 옷에 직접적으로 세균이 묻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에는 이천십일 년에 연구한 결과 학생들이 입고 있는 교복에서 변기의 팔십이 배, 휴대전화의 사백칠십이 배나 된 세균이 검출됐다고 합니다. 이 발명품은 신경을 쓰지 않아도 가방과 옷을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바닥에 닿거나 신발에 의해 옷이 더럽혀지는 것을 방지하여 위생적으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학교에서 전염병이 많이 돌고 있다고 하는데, 그것이 교복을 입거나 가방을 입을 때 오염물질이 친구, 친구들끼리 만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, 이것도 전염병을 예방할 때 조금이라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